끝에 자신의 감정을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나무 그늘 시원합니다. 1km 5분 22초. 2km 4분 32초. 야, 평일 낮에다가 날씨가 굉장히 더우니까 확실히 사람 없습니다. 저밖에 없습니다. 사방팔방 비둘기만 있어요. 비둘기. 비켜. 3km 4분 43초. 4km 4분 44초. 아, 햇살 강렬합니다. 아, 더워. 살 많이 타겠습니다 오늘. 아, 그늘 시원합니다. 오. 5km 4분 53초.
6km 4분 53초. 아, 날씨 많이 덥습니다. 아, 다 땡볕 땡볕. 12시 방향 TJB 대전방송국, 그 뒤에 스마트시티. 이따 한 바퀴 쭉 돌아서 저 스마트시티 쪽으로 갈 겁니다. 7km 4분 54초. 신세계백화점 앞에 물 한잔하고 가겠습니다. 8km 5분 27초. 9km 4분 50초. 아유, 바람에 모자가 날라왔습니다. 아우. 10km 5분 36초.
11km 4분 51초. 12km 5분 3초. 아, 진짜 땡볕 덥습니다. 아이고. 네, 신세계백화점 앞에까지 왔습니다. 네, 천변으로 우측으로 가겠습니다. 자. 수학여행 왔나 봅니다. 소풍. 네, 저기 학생 많습니다. 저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네.
14km 4분 47초. 15km 4분 47초 건너서 가겠습니다. 신호대기. 물 한잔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물이 흐르네요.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한비타. 여기서 다시 돌아서 가겠습니다. 자, 그늘막. 아우, 시원해. 아우, 아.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16km 5분 9초. 호텔 ICC 옆에 지나갑니다. 아는 동생 가게가 이 근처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냥 한 바퀴 쭉 돌아보겠습니다. 운동할 겸 돌아보겠습니다.
아, 저 앞입니다. 여기 다 왔다. 우식인. 아, 숙성관. 아, 예. 자, 워치 멈추겠습니다. 16.50km, 1시간 22분 57초, 5분 1초 페이스, 1538kcal. 자, 간단하게 한 잔 먹고 간단히 한 잔 하고 가겠습니다. 자, 기본찬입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정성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제 한국 간식 감사합니다.
아, 방금 뭐, 네, 방금 먹었어요.
밥 먹었어?
살찌
제 동생입니다. 인사 한번 해.
안녕하십니까.
여기 우식인의 숙성관 한번 오십시오. 촛불 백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힘들겠다.
아, 여기 오면 팁을 줘야 된다고 해서 팁을 좀 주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여기 오면 팁을 줘야 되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숙성관이에요. 숙성관. 한민관 아닙니다. 한국관 아닙니다. 숙성관이에요. 숙성관. 숙성관.
통으로 드실래요?
아, 그냥 제가 먹겠습니다.
아, 네.
그냥 먹겠습니다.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나 그냥 여기 한 바퀴 돌고 왔지 뭐. 같이 한잔 해. 먹어.
아니요, 저 지금 이거 하고 또 일을 해야 돼가지고.
와. 왜?
어, 로 좀 드시는 방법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살치 잠깐 넣어두고.
술 못하지? 좀 가지?
네, 지금 주방 할 게 좀 많아가지고 또 말일이라 또 아니 또 정산해야 돼가지고 지금.
좀 눈치 보이지 그냥. 아, 맛있게 먹고 갈게. 자, 여기 지분 사장님입니다. 자, 숙성관.
저 유튜브 나오나요?
한민관 아닙니다. 숙성관입니다. 잘 먹을게.
아, 네, 맛있게 드십시오.
여기 오면은 팁을 꼭 줘야 된다고 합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처럼 이 카드 지갑에 뭐 100원이나 50원 넣어서 오시면 됩니다. <laughs> 자, 진짜 팁.
어, 진짜요?
그럼 이 새끼 너한테 저기 한 건데. <laughs> 아이.
김치에다가 이거는 오징어 젓갈로 만든 무생채입니다. 위에다가 와사비 올려서 드시면 되고요.
오케이. 마봐 한번. 오, 야, 김치전 같다 느낌이.
어, 괜찮아요.
맛있어.
그리고 이거는 바질인데 이제 고기 기름에 살짝 코팅하신 다음 소금 찍었어요?
어?
소금. 이거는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오, 야, 진짜 돈까스 같다.
괜찮아요? 어, 그죠?
<laughs>
애기들이 많이 좋아합니다.
야, 좀 새롭긴 하다, 이.
네.
진짜.
괜찮으세요?
아, 근데 진짜 좀 새롭긴 하다.
아, 괜찮으세요?
진짜 그냥 내 스타일로 그냥 아저씨처럼 막 먹는 거랑 이렇게 하니까 좀 새롭긴 하네요.
제가 이거 다 연구하고 이렇게 하는 거라서 많이들 좋아하세요, 근데.
야, 술이 술술 넘어갑니다.
이제 살치 같은 것도 이제 이렇게 바질에 싸드시면 맛있어요.
야, 뭔가 바람도 설랑설랑 봄바람 불고 너무 좋습니다. 자, 제가 또 친한 동생 때문에 여기도 와봅니다. 오, 동생 왔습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야, 갑자기 비가 옵니다. 아이고, 소나기 소식이 있긴 했는데 갑자기 비가 옵니다. 후식. 야, 김치볶음밥 나왔습니다. 야, 맛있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디 가노? <laughs> 자, 잘 먹었습니다. 갑니다. 잘 먹고 갑니다. 아이고. 안녕.
들어가십시오. 네, 들어가세요.